자기주도 놀이법은 아이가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고 실행하는 아이 중심의 놀이다 이거죠. 오늘 주제는 그 아이를 춤추게 하는 자기주도 놀이법입니다. 자기주도 놀이법을 알게 되면은 놀이의 종결자입니다. 놀이의 달인 아빠가 되는 세 가지 다 아시잖아요. 첫 번째, 아빠의 큰 목소리. 두 번째, 홀릿 액션. 세 번째, 추임새. 세 가지와 함께 꼭 필요한 약방의 감초가 있는데 바로 자기주도 놀이법. 이거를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잘 이해하고 이거를 자유자재로 이렇게 해야지 밀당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다는 거죠. 거꾸로 얘기하면은 자기주도 놀이법을 잘 몰라. 그럼 밀당이 잘 안 되는 거야. 근데 해보면은 별건 아닌데 이치가 그렇다 이거죠. 자기주도 놀이법을 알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징징거리는 아이들은 표현력이 좋아져요. 소심한 아이들은 자신감이 넘쳐요. 또 아이들이 또 심심해 심심해하는 이런 애들도 있죠. 이런 애들은 사회성이 좋아진다 이거죠. 천방지축인 아이들은 또 약속을 잘 지키고, 또 선택장애인 아이들도 있죠. 이런 아이들은 결정을 또 잘하게 된다 이거죠. 왜냐? 바로 자기 주도 놀이법을 통해서 이러한 가식은 효과가 다 있는 거예요. 엄마한테 징징거리는 애들 있잖아요. 그럼 엄마가 뭐래? 야, 그만 징징거려! 너 맨날 징징거리니? 엄마 미치겠다! 엄마 화나! 애가 개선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나 자기 주도 놀이법을 알게 되면 이게 개선이 된다는 거죠. 소심한 애들 있잖아요. 목소리가 작어. 모기 소리만 해. 이런 애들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엄마가 맨날 너 목소리 크게 해라. 왜 이렇게 같이 못 올리니? 너도 같이 화이팅도 같이 하고 해라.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애가 개선이 안 돼. 왜 개선이 안 돼? 자기 주도 놀이법이 몸에 습득이 안 돼서 그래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소심한 아이들이요. 이런 아이들은 자신감이 생기는 건 딴 거 없어요. 놀이의 세 가지 중에서 아빠의 큰 목소리를 잘 사용하면 돼. 준서은서 아빠 지난번에도 가위바위보 할 때 애들이랑 같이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 대부분 놀 때는, 아이와 놀 때는 아빠만 목소리가 커. 애는 목소리를 거의 사용을 안 해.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뭐예요? 아빠 주도적으로 놀게 됨으로 해서 놀이가 재미가 없고, 그거의 핵심은 뭐야? 자기 주도 놀이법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자기 주도성이 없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선택 장애아들이 너무 많다는 거야. 아이한테 얘 이 옷 어떠니? 얘 저거 어떠니? <laughs> 그러면 애들이 뭐래요? 나 몰라요. 이런 표현을 많이 쓴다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엄마 아빠가 이거 어떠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원래는 아빠, 엄마 나 이거 좋아요, 이거 싫어요. 사실은 부모들은 그런 말을 듣고 싶어 하는데 애들은 그런 표현을 못 한다는 거야. 그게 뭐야?
바로 자기주도 놀이법을 몰라서 그런 거예요. 평상시에 우리 아이들의 다양한 어떤 병리 현상들 이런 거를 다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기주도 놀이법을 꼭 배워야 한다는 거죠. 일단 놀이에 대해서는 아빠들이 그 부담을 많이 갖잖아요. 또 이걸 왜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거 있는데, 놀이란 그냥 재미가 있으면 다 놀이야. 아이와 노는데 애가 깔깔깔 웃잖아요. 그럼 다 놀이야. 놀았어. 근데 애가 기분이 안 좋아. 그건 가짜 놀이야. 놀이 중에서 놀이의 주도권이 아이에게 있어야 한다. 이 얘기 있었죠. 놀이의 주도권이 아이에게 있을 때 바로 자기 주도 놀이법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박스 먼저 보겠습니다. 박스 먼저 보겠습니다. 이건 주로 이제 격파 갖고 하는데 제가 얘기하면 바로바로 좀 동작과 함께 좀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주먹 쥐시고, 자, 주먹 격파. 하나, 둘, 얍 하는 거예요. 자, 세 번씩 갑니다. 하나, 둘, 얍! 예, 한 번 더. 하나, 둘, 얍! 하나, 둘, 얍! 자, 요겁니다. 손끝 격파. 자, 하나, 둘, 얍! 자, 다음은 검지 격파. 두 번째 손가락. 하나, 둘, 얍! 자, 새끼 손가락 격파. 자, 하나, 둘, 얍! 손끝 격파. 자, 하나, 둘, 얍! 손피시고 당수 격파. 자, 위에서 밑으로. 자, 하나, 둘, 얍! 자, 다음 헤딩 격파. 머리로. 자, 하나, 둘, 얍! 팔꿈치 격파. 이렇게. 하나, 둘, 얍! 자기 주도 놀이법이 뭐냐? 아빠와 아이가 서로 마주 앉아 있는 거예요. 아빠가 이제 아이에게 하는 게 이거예요. 준서야, 너 어떤 격파 할래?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준서가 아빠, 손끝 격파 할래요? 우리가 배운 것 중에 하나를 결정하는 거야. 그러면 야, 준비됐니? 그러면 네! 자, 그 다음에 아빠가 격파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아이는 얍 하면서 격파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쓰러지죠? 성공! 이걸 외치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냐면 하이파이브를 해야 돼요. 아이와 손을 마주치면서 화이팅! 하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아이와 하시기 바랍니다.
넌 어떻게 격파할래? 엄지손가락 격파! 성공! 홈런! 파이팅!
자, 은서가 얍소리를 내야 돼요. 자, 아이들이 격파할 때 얍! 이걸 내야 돼.
야!
네, 얍소리를 꼭 내라고 좀 알려주세요. 마트나 슈퍼 가서 큰 박스를 구해와서 2단 박스 격파예요. 그러니까 앉아서 하는 게 서로 서서 하는 거다 이거죠. 자, 페트병 꺼내주세요. 페트병. 그러니까 아빠도 격파! 이 소리 크게 내고 아이도 얍! 아이도 크게 목소리를 내는 게 필요하다 이거죠. 격파했어. 그 다음엔 뭐예요? 아이와 함께 화이팅 하는데 이것도 아빠만 하는 게 아니라 아이도 화이팅을 같이 하는 거예요. 자, 페트병은 영아들, 유아들 주로 하기 좋아요. 요거는. 왜냐면 서로 앉아서 하는 거야. 요거는. 신문지 놀이는 얘만 있으면 1000가지 놀이를 할 수가 있어요. 돌쟁이부터 초등학교 5학년까지 할 수 있는 스터디셀러 놀이예요. 자, 첫 번째 중요한 건 뭐냐면 신문지 잡는 자세예요. 신문지는 꼭 절반으로 사용하라 이거죠. 절반 좌우를 이렇게 팽팽히 잡는 거야. 여기를 격파하는 거다 이거죠. 그죠? 이렇게. 그러나 만일 이렇게 잡잖아요.
세 배가 힘들어. 격파가 잘 안 돼. 신문지 개수는 영유아들은 한 장, 초등학교 저학년은 2장, 3학년, 4학년부터는 3장 격파합니다. 준서 아빠, 하이파이브가 아니라 화이팅이야. 자, 이런 거를 하이파이브라고 하고 외칠 때는 화이팅을 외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자, 이번에는 그 호랑이 격파 한번 하겠습니다. 아빠랑 저랑 요 끝난 다음에 아이랑 할게요. 자, 얘들아 어떤 격파 할래?
호랑이 격파요.
자, 준비됐니?
네.
자, 격파!
얍!
성공! 자, 화이팅! 화이팅! 준서 아빠도 지금 화이팅 할 때 아빠만 하고 애는 안 해. 자, 준비됐니? 네, 격파! 얍! 성공! 같이 화이팅! 이걸 같이 하라 이거죠. 지금 한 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여태까지 우리 많은 아빠들이 실수와 실패하는 게 뭐예요? 아빠가 놀아줬는데 애가 별로 재미없었어. 왜 재미없었어? 놀이는 교감과 상호작용이 나와야지 이게 재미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아빠만 소리 지르고 아빠만 액션했어. 아이는 별로 오디오가 별로 없어. 이러니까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감과 상호작용은 아빠만 하는 게 아니라 아이가 똑같이 하는 거다 이거죠. 자기주도 놀이법은 아이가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고 실행하는 아이 중심의 놀이다 이거죠. 지금 격파 종류가 열 몇 가지가 있어. 이거를 짧은 시간에 아이가 다 생각을 하면서 그 중에 하나를 결정을 하는 거예요. 아빠도 격파했는데 아이도 야! 큰 소리 내봐. 그럼 그냥 놀이가 그냥 따따블로 재미가 있는 거지. 결국은 큰 목소리가 놀이를 만든다는 거 항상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놀이가 재미를 만드는 게 아니라 아빠의 아이의 큰 목소리가 교감이 돼서 바로 이게 재미를 만드는 거다 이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애가 격파했는데 아이가 야 하는데 이게 본드가 붙어서 안 넘어가 봐. 재미가 없는 거야. 이게 넘어가야지 성취감이 생기는 거예요. 넘어가야지 영아 유아들이 내가 해냈어! 이 성취감이 딱 나오는 거다 이거죠. 지금 격파는 인성에서 한마디로 성취감을 나오는 놀이에요. 성취감은 자신감의 어머니야. 성취감이 막 나오잖아요. 그럼 자신감은 저절로 나와. 자신감은 도전정신의 어머니예요. 자신감이 나오면 도전정신은 또 보너스로 쫙 나와. 그래서 이런 성취감 놀이를 하는 거예요.